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시월에 결혼을 하게 될 예비 신부였습니다. 하지만 예비 신랑의 충격적인 행동들 때문에 결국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큰 죄를 짓게 되면서 법적인 처벌을 받게 되었네요. 당연히 저희 집에서도 용서할 수 없다고 단호하게 나오셨기 때문에 파혼 결정했습니다. 제 나이는 서른다섯 살이고 예비 신랑인 승현 씨의 나이는 서른여덟 살입니다. 항상 착실했고 정말 열심히 살아왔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모든 일을 열정적으로 해왔습니다. 거진 삼 년 정도 만난 것 같네요. 그 기간 동안 일자리도 몇 번 바뀐 적은 있었지만 거의 생산직에서 일을 해서 그런지 몸 여기저기 아픈 곳이 많았고 그러다 보니 몸이 따라주지 않아 결국 그만두게 되었죠. 그런데 작년 겨울에 승현 씨가 일을 그만두게 되었을 때 다른 곳에서 벌써 면접을 봤다고 해서 쉬지 않고 다른 일을 잡았길래 무슨 일인지 궁금해 물어보게 되었습니다. 몸도 별로 좋지 않으면서 벌써 일을 알아본 거야? 무슨 일인데 바로 일을 하려고 하는 건데? 바로 일해야지. 나이도 있고 쉬면 뭐해. 돈이 나오는 것도 아닌데. 아버님께서 나를 워낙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데 가뜩이나 일까지 그만둔 거 알게 되면 뭐라고 하시겠어? 눈치 보면서 살고 싶지 않아. 이번에 내가 알아본 일자리는 배달 대행인데 꽤 수입이 좋더라고. 그만큼 내가 한 발 더 움직여야 벌 수 있지만 그건 내가 하는 거에 달렸으니까. 아마 다음 주부터 시작할 것 같아. 배달 대행? 요 앞에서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서 배달하는 사람들? 그거 위험하지 않아? 하필 겨울에 그걸 할 건 또 뭐야. 미끄러져서 어디 다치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그래. 그냥 좀 쉬면서 좀 더 안정된 일자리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내가 딱히 기술 배운 것도 없는데 또 어딜 가겠어. 결국 생산직에서 일하는 거밖에 더 돼. 그리고 생산직 월급 얼마 안 되잖아. 하루 종일 묶여있는데 배달 대행 알아보니까 잘 버는 사람들은 월 오백도 번다고 하더라고. 나도 어차피 본업으로 하는 건데 오백은 벌지 못해도 사백 정도는 벌 수 있지 않을까? 그 정도면 우리 결혼하고 사는데 전혀 문제될 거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버는 사람들은 그동안의 노하우도 있고 얼마나 고생 많이 했겠어. 그만큼 승현 씨도 오래 하면서 시행착오도 겪어야 되는 거야. 바로 입사해서 일한다고 사백을 벌 수는 없을걸? 어차피 그건 시간이 해결해 주겠지만 제일 걱정되는 건 아무래도 오토바이로 움직이는 거라 위험해서 혹시라도 크게 다칠까봐 걱정이 돼서 그런 거지. 저번에 뉴스에서도 나왔는데 다른 사람들과 경쟁하려다 보니 신호 위반도 많이 한다던데? 걱정하지 마. 조심히 움직이고 신호 위반 안 하고 안전하게 할 테니까. 처음부터 뭐든 잘할 수는 없어. 잘 될 거야. 나 믿지?
뭐든 열정적으로 하는 승현 씨가 마음에 들었지만 사건 사고들이 많은 배달 대행에 들어가서 일을 하다 보면 크게 다칠 것 같아 너무 불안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하지 말라고 말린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벌써 의욕이 앞서 있어서 들떠 있는데 솔직히 다른 일자리도 그랬어요. 생산직에서 일을 할 때도 처음에는 정말 열심히 할 수 있다고 말했지만 결국 얼마 가지 못하고 여기저기 아프다며 그만두기 일쑤였죠. 아무래도 몸으로 하는 일은 쉽지 않을 것 같아 생각하게 된 게 배달 대행 같은데 얼마나 갈지 몰랐지만 다치지 않고 잘했으면 좋겠다는 마음만 가지고 있었네요. 그렇게 승현 씨는 일을 하기 시작했고 역시 모든 건 처음부터 쉽지 않았어요. 하지만 거의 동네에서만 움직여서 생각보다 금방 적응을 하기 시작했죠. 겨울에 하다 보니 몸에 껴입는 옷도 많아지고 헬멧도 쓰고 있다 보니까 지나다니는 배달 대행 사람들을 볼 때면 누가 누군지 몰라 승현 씨일지도 모를 것 같아 빤히 쳐다보기도 하면서 가끔 지나가는 길에 마주치게 되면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 주면서 많은 격려를 해주었네요. 이제 한 가정의 가장으로 시작해야 할 입장이기에 어깨가 많이 무거울 거 알고 있어서 뭐라도 신경을 써주고 싶었네요. 저는 보험 일을 하고 있어서 밖에서 상담하러 다니는 시간이 많아 점심시간이 되면 승현 씨 불러 같이 밥도 먹고 합니다. 그래도 적응하는 기간 동안에는 밥도 잘 챙겨 먹지 못할 정도로 힘들어했는데 꾸준하게 하다 보니까 요령도 생기고 몸에 익숙해졌는지 하루에 보통 서른다섯 건 정도는 하는 것 같네요. 최근 삼 개월 정도까지는 월 사백 정도씩 벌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잘 지내왔었는데 모든 게 순조로웠고 별 문제 없었을 것 같았습니다. 지금처럼 지내면 결혼하고 나서도 둘이 벌면 신혼집 조금 대출받고 살 수 있을 정도의 자금은 충분하게 모았었죠. 그리고 저희가 사는 동네가 이십오 평 정도의 전세가가 그렇게 높지 않아서 금전적으로 부담이 될 정도로 모자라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게 잘 지내오다가 보험 직원분들과 함께 점심밥을 먹으려고 골목을 걸어다니면서 어디에서 밥을 먹을지 서로 의견을 내고 있었는데 그때 마침 승현 씨가 건너편 골목에서 지나가는 게 보였습니다. 일할 때 입는 옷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쉽게 알아봤네요. 마침 직원분들께서 삼계탕 집으로 가자고 정해져 잠시 화장실 좀 다녀온다고 하곤 건너편 골목으로 들어간 승현 씨의 오토바이가 세워져 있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골목 구석 한편에서 등을 돌리고 서서는 무언가를 하고 있었고 바쁘게 움직이는 팔에는 치킨 박스가 들려 있었습니다. 저는 급하게 몸을 숨겨 그 모습을 조심히 지켜보았고 승현 씨는 치킨 몇 조각을 가방에 있던 보온통을 꺼내 안에다 넣기 시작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일이 능숙해지다 보니 다른 곳에서도 몇 개 주문을 한 건지 오토바이에 고정돼 있는 가방 안에서 찜닭이 나왔고 그 안에 있던 내용물들을 마찬가지로 다른 보온통에 넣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욱더 충격적인 건 그 안에 있던 것들을 젓가락으로 몇 번 먹더니 다시 뚜껑을 닫고서 건물로 올라가 배달을 마치고 다른 지역으로 향하는 모습을 봤네요. 제가 본 충격적인 장면을 믿을 수 없어서 한동안 멍하게 있다가 전화 한 통이 와서 핸드폰을 보니 직원분들께서 음식 시켜놨는데 어디냐고 빨리 오라고 재촉하는 바람에 일단 떨리는 가슴 진정시키고 삼계탕 집으로 향했습니다. 남이 시킨 배달 음식을 왜 저렇게 하는지 한참을 생각하고 이해해보려 해봤지만 도저히 용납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봤을 때 승현 씨의 행동들은 한두 번 해본 게 아닌 것 같아 이렇게는 안 될 것 같아 일이 끝나고 전화를 했는데 받지 않았고 잠시 뒤 아직 배달을 하고 있어서 끝나면 전화하겠다는 문자를 받았습니다. 결국 다음에 다시 이야기하기로 하고 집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경찰차가 주택가 어느 집 앞에 멈춰 있었고 어느 분께서 엄청나게 큰 목소리로 누군가에게 입에 담지 못할 욕을 퍼붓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현장을 바라보면서 천천히 걷고 있다가 헬멧을 벗고 있는 승현 씨를 보게 되었고 급하게 달려가 왜 그러냐며 이유를 물어보자 도저히 승현 씨 편을 들어줄 수 없을 뿐더러 이 사람이 미래를 함께해야 할 예비 신랑이라는 게 너무 부끄러웠네요. 승현 씨가 제가 옆에 있자 죄송하다며 울상을 짓고 있었습니다. 도대체가 말이야, 이런 짓을 한 게 한두 번이 아니라서 내가 계속 의심하고 있었는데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야? 정도껏 해야지. 점점 간이 부어가지고 얼마 있지도 않은 닭발 그걸 가져가? 내가 알면서도 몇 번을 참고 있었는지 알아? 그런데 배달올 타이밍 맞춰서 편의점에서 맥주 사서 들어오고 있는데 골목에 숨어서 닭발을 빼고 있어? 이보쇼, 무슨 변명이라도 해봐. 완전 상습범이잖아. 이봐요 경찰 양반. 이 사람 오토바이 앞에 있는 가방 좀 뒤져봐요. 아까 내 닭발 넣는 거 다 봤으니까. 음식도 재물인 거 모르세요? 음식에도 소유권이라는 게 있는 거라고요. 타인의 음식을 빼먹는 건 횡령죄에 성립이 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반복해서 계속 범행을 저질렀다면 이건 상습 횡령죄가 되겠죠. 일단 그 앞에 있는 가방부터 봅시다. 도대체 뭐가 들어있길래 가방이 이리도 빵빵한 겁니까? 살다 살다 이런 문제로 나온 것도 참 당황스럽네요. 곧이어 경찰은 승현 씨의 가방을 열었고 그 안에 있던 것들은 다름 아닌 보온통 몇 개와 봉투 안에 치킨들이 가득 차 있는 음식들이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승현 씨가 퇴근 후 맥주 한잔 하면서 먹고 싶어서 한 개씩 빼돌렸다고 하네요. 하루에 서른여덟 곳에서 마흔 곳을 돌리는데 만약 치킨만 배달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최소 서른여덟 조각이 되는 거죠. 먹는 사람 입장에서는 몇 조각인지 개수를 세지 않기 때문에 크게 이 문제에 대해서 의식을 하지 못했던 것 같았습니다. 결국 경찰서로 연행이 되었고 그래도 일단 제가 예비 신부고 이 일들이 어떻게 처리가 되는 건지 알아야 하기 때문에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승현 씨는 괜찮다며 따라오지 말라고 반복해서 말했지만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갈 수 없는 문제라 괜찮다며 걱정하지 말라고 다 잘 해결될 테니 진심을 다해 용서를 빌라고 말했네요. 그렇게 승현 씨는 조사를 받게 되었고 신원을 조회하는 도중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지고 저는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전혀 생각해 본 적 없고 승현 씨가 그런 사람일 거라고 예상한 적 없었는데 승현 씨는 징역 오 년에 고지명령 오 년을 받은 성범죄자였었네요. 그런데 삼 년을 만나면서 제가 왜 몰랐냐고요? 이 사람한테는 발찌가 채워져 있지 않았습니다. 알고 보니 신상정보 공개가 되었다고 해서 모두 전자장치를 부착하고 있는 것은 아니랍니다. 이 문제는 검사가 범죄를 다시 범할 위험성이 있다고 인정되는 사람에 한하여 발찌 부착 명령을 법원에 청구하게 되는데 만약 판결이 나게 되면 부착이 되고 그렇지 않다면 고지 명령만 떨어진다고 하네요. 정말 앞이 캄캄했습니다. 하늘이 무너져 내리고 삼 년 동안 행복했고 좋은 추억 많았고 사랑을 나눴었는데 이 남자한테 이런 문제가 있었다는 게 너무나 충격이었네요. 솔직히 범죄자 신상 공개 우편이 날라와도 그 얼굴 기억 못 하잖아요. 매번 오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전혀 인식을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아예 생각조차 못했었죠. 시월에 결혼까지 약속을 했었는데 승현 씨 집안 모두 이 문제를 숨겼다는 것도 정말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건 사기 결혼이나 다름없었고 정신을 차리지 못했던 저는 경찰서에서 결국 이 사람 때문에 오열하고 말았네요. 아무 말이라도 해주지 그냥 고개만 떨군 채 있길래 다시는 얼굴 볼 수 없을 것 같다고 하고 경찰서에서 나왔습니다. 이 사실이 저희 아빠 귀에 들어가자 난리가 났고 엄마는 쓰러지고 예비 시아버지였던 분에게 전화하셔서는 입에 담지 못할 말들을 퍼부으면서 가만 안 두겠다고 화를 내시며 그동안 결혼 문제로 지출되었던 금액 모두 보상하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렇게 금전적으로 피해봤던 금액을 모두 보상받게 되었는데 형사분께서 다음날 저녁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잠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김승현 씨에게 무슨 이상한 점 발견하신 건 없으셨나요?
네? 그게 무슨 말이죠? 이상한 점이라뇨. 최근에 제가 알게 된 것들만 해도 충분히 이상하고 충격적이라서요. 저희 관계 끝났고 더 이상 할 말 없으니 그만 돌아가 주세요. 이번 일로 인해 저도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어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김승현 씨 때문에 피해본 여성분들이 몇 분 계신데 모두 이십 대 후반 정도 되더라고요. 배달할 때 벌어진 사건들이고요. 그래서 또 다른 피해자가 없는지 조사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동안 배달했던 내역들 위주로 돌아다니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결혼을 약속했던 분이라 자세한 내용을 알고 계신 게 있나 해서 찾아와 봤네요. 이건 제 명함이고요. 혹시라도 생각나시는 거 있으시면 그때 꼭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범이기 때문에 상당히 심각한 사안이거든요. 원래 일이 한번 터지면 계속 줄줄이 터진다던데 그동안 그놈은 저 모르게 범죄까지 저지르고 다녔네요. 온몸에 소름이 돋았고 이건 정말 하늘이 도왔다고 할 정도로 충격적인 일들이었습니다. 이번 일로 인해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을 겪게 되면서 가중처벌을 받았다고 하던데 앞으로 사회 밖으로 안 나왔으면 합니다. 요즘 장마 때문에 비도 많이 오다 보니 밤거리 다니는 것도 무서워서 퇴근하고 일찍 집에 들어오는 편입니다. 제 나이 적은 나이도 아닌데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한다고 생각했는데 제 삼 년을 허비한 것 같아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언젠가 좋은 날이 다시 오겠죠. 그때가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분명 저에게도 행복한 날이 찾아올 거라 생각합니다. 제 사연 읽어주신 분들 항상 모든 일이 잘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과 조언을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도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